복잡한 관광지는 이제 질렸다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을 위한 새로운 휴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경남의 농어촌 체험마을인데요. 푸근하고 넉넉한 마을 인심과 신나는 자연 체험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류보람 기자가 안내합니다.
물을 헤치며 물고기를 족대에 몰아보기도 하고 뗏목도 타보며 아이들은 색다른 즐거움을 느끼고 어른들은 오랜만에 따뜻한 고향의 정취를 느껴봅니다. 자연 그대로를 체험하고 맛보면서 일상에 지친 심신을 달랠 수 있는 곳. 바로 경상남도에서 운영 중인 농어촌 체험마을입니다. 이처럼 도내에는 녹색 농촌 체험마을을 비롯한 어촌체험마을과 아름마을, 그리고 전통테마마을 등 총 백여 곳에 이르는 다양한 체험마을이 조성돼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름 휴가철을 맞아 물고기 잡기와 뗏목 체험 등 다양한 체험거리를 마련하며 알뜰 피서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보통 일박 이일이나 당일 일정으로 참여할 수 있고 일부 마을에선 민박과 취사도 가능해 여름 휴가지로 안성맞춤입니다. 올여름 일상에서 지친 스트레스도 풀고 시골 마을의 푸근한 정도 느낄 수 있는 농어촌 체험마을에서 시원한 여름 휴가 보내시기 바랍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